Memorable! It is surely the North London derby!
네, 안녕하세요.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입니다. 토트넘과 왓포드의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 미리 즐겨보시죠. 네, 오늘 경기 홈팀 토트넘의 선발 예상 라인업입니다. 요리스 골키퍼, 레길론, 에릭 다이어, 산체스, 탕강가, 스킵, 델리알리, 호이비에르, 베르바인과 손흥민, 루카스 모라가 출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왓포드가 되겠습니다. 바흐만 골키퍼, 마시나, 카바셀레, 트로스테콩, 카스카트, 에테보, 세마, 사르, 고슬링, 클레벨레, 조슈아 킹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왓포드와의 대결이 시작이 됩니다. 자, 오늘 경기 토트넘의 리그 개막전 맨시티부터 이 울버햄튼전, 오늘 왓포드를 상대하게 됐는데요. 리그 이 연승을 달리고 있는 토트넘. 자, 오늘 경기 왓포드를 상대로도 승리를 거둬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맞붙게 되는 왓포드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까지 경기를 치르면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만 이 전경기였던 이 리그컵 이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도 일 승을 거두게 되면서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전반 초반부터 탕강가 선수의 파울이 선언이 됐었는데요. 자, 세마 선수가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크로스가 올라갑니다만 에릭 다이어가 헤딩으로 끊어냈고요. 바운드 되는 호이베르 따라갑니다. 자, 마시나가 끊어냈고요. 마시나 세컨 볼 살아있는데요. 자, 왓포드의 공격이 전개되는 순간, 자, 델리알리 좋아요. 끊어냅니다. 자, 최전방에 손흥민 선수 오른쪽으로 벌려줬고요. 토트넘의 역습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서 지금 중앙에는 베르바인과 손흥민, 델리알리까지 위치해 있거든요. 루카스 모라. 자, 측면의 크로스, 델리알리 돌아섭니다. 슈팅! 자, 지금 수비 다리에 걸리고 말았네요. 이 센터백 두 명 사이 공간이었는데 델리알리 선수의 슈팅 타이밍이 조금은 느렸을까요? 돌아서는 과정에 슈팅까지 이어간 장면까지는 좋았습니다. 첫 번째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고요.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자, 중앙에 높이도 올라갔습니다만 다시 한번 뒤쪽에 흐른 볼 루카스 모라 공 살려냅니다. 자, 루카스 모라 그대로 이번에도 수비 다리에 맞고 반대쪽에서 코너킥을 이어가겠습니다. 방금 장면에서도 이 손흥민 선수의 크로스, 수비 뭐 머리로 걷어낸 상황이었습니다만 박스 안쪽에서 루카스 모라 선수가 공을 잡았었기 때문에 이 슈팅 찬스도 한번 찾아올 수 있었었고요. 자, 반대쪽에서 손흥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크로스 짧게, 자, 그대로 헤딩으로 막아냈고요. 다시 한번 뒤쪽에서 레길론이 공 밟습니다. 자, 중앙에서 왼쪽 측면에 손흥민 선수가 치우쳐 있는데요. 자, 손흥민, 손흥민 존까지 들어옵니다. 손흥민 다시 한번 볼 뒤로 스킵. 자, 만들어가고 있는 토트넘. 박스 안쪽에 왓포드의 수비진이 많은데요. 박스 쪽 베르바인 슈팅! 자, 다시 한번 손흥민 들어갑니다. 자, 손흥민 선수 맨시티전의 득점포, 그리고 왓포드전에 아, 다시 한번 또 두 번째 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자, 지금 슈팅도 사실 박스 안쪽에서 베르바인 선수의 재차 일단 먼저 슈팅이 한번 있었었고요. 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손흥민 선수가 재차 슈팅을 가져가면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이 중앙에서 스킵 선수 그리고 호이베르 선수의 전진 패스가 좋았고요. 베르바인 선수가 돌아서면서 슈팅을 가져가는 장면, 수비한테 걸리고 말았습니다만 역시 손흥민 놓치지 않습니다. 일단 뭐 햄스트링 부상에 조금 우려가 있었던 이 울버햄튼전에 있었었는데요. 기사에서도 보셨듯이 큰 뭐 우려를 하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만, 예, 워낙 또 재발이 잘 일어나는 이 허벅지 뒤쪽 근육이기 때문에 이 선수 홈, 손흥민 선수 본인 스스로도 몸 관리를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볼 뒤쪽으로 빼고 있는 왓포드입니다. 길게 밀어내고 있는, 자, 중앙에서 조슈아 킹 공 받지 못했고요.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번 시즌 에버튼에서 이적을 하게 된 조슈아 킹 선수가 되겠습니다.
중요해지겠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이 본머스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또 육 년 정도 활약을 했었었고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그대로 헤더 위로 떴습니다. 자, 높이 뜬 상황. 코너킥이 주어지겠는데요. 자, 세마의 크로스 중앙, 오, 조슈아 킹! 자, 지금은 요리스 골키퍼의 멋진 선방입니다. 자, 최전방에서 손흥민 선수의 가슴 트래핑 이후에 오른쪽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가 시작이 되겠는데요. 중앙에 루카스 모라. 다시 한번 또 손흥민 리턴 받습니다. 손흥민, 루카스 모라 돌아섰는데요. 중앙에 호이베르, 우측 측면 벌려줬고요. 탕강가 중앙에 스킵이 깊숙이 내려와 있습니다.
않을까요?
자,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전반 초반 이십육 분. 자, 손흥민 선수의 선취골로 토트넘 일 대 영 앞서갑니다. 후반전도 바로 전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토트넘은 탕강가 선수가 빠지고 맷 도어티가 투입이 된 상태입니다. 자, 바운드가 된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케인 선수가 토트넘의 이번 시즌 남기로 일단 계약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오늘 경기에서도 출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대로 베르바인 슈팅. 자, 원터치 패스 이후에 논스톱으로 슈팅까지 한번 가져가 봤었던 베르바인 선수였습니다만 이번에도 바흐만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자, 조슈아 킹 왼쪽 측면 세마까지 연결됐고요. 도어티가 붙어줍니다. 맷 도어티, 호이비에르, 어, 조슈아 킹 볼간수가 좋아요. 자, 뺏기지 않습니다. 앞쪽에 고즐린까지 왼쪽 측면 세마인데요. 자, 중앙에 박스 안쪽 세 명의 선수가 진입합니다. 그대로 요리스 골키퍼 잘 잡아줬네요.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후반전. 자, 이제 오십구 분, 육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전경기였던 리그컵 이 라운드 플래처 선수의 결승골이 있었죠. 어, 저 베르바인, 베르바인 있어요. 베르바인! 아! 다시 한번 측면 맷 도어티 박스 안쪽 진입합니다. 루카스 모라 다시 볼 뒤로. 이 토트넘이 가둬놓고 지금 공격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 자, 스킵. 베르바인 슈팅 이번에도 수비한테 맡깁니다. 자, 왼쪽 측면 벌려줬고요. 레길론, 레길론 드리블 시도. 중앙까지 진입을 합니다. 레길론 다시 측면에 델리알리. 자, 손흥민 있어요. 손흥민 들어갑니다. 야, 손흥민 지금은 어려운 슈팅이었는데요. 측면에서의 크로스를 받아서 본인이 직접 터닝. 야, 지금도 발리슛이에요. 아주 멋진 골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몸을 도는 상황에서 그대로 직접 맞췄거든요. 바운드가 되지도 않았던 상황이었고 이 논스톱으로 슈팅을 가져갔었던 손흥민 선수. 슈팅이 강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바흐만 골키퍼 반응은 했습니다만 그대로 골네트 갈라버립니다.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아, 지금 델리알리 선수의 크로스도 좋았고요. 박스 안쪽에 수비 숫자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에게 정확하게 연결됐던 볼 득점으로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골입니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자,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토트넘인데요. 사실 왓포드도 지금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만 최근 리그컵 포함해서 세 경기 동안 이 승 일 패입니다. 분위기가 꽤 좋거든요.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도 삼 대 이로 또 승리를 거뒀었고요. 자, 손흥민의 우측 공간 비었습니다. 루카스 모라. 자, 박스 안쪽 루카스 모라. 자, 추가 득점 찬스인데요. 아하. 바흐만 키를 넘겼습니다만 베르바인 선수가 받기에는 조금 깊었네요. 자, 오늘 경기 일단 드리블 거리가 이 루카스 모라 선수의 드리블 거리가 좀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울버햄튼전에서는 루카스 모라 선수의 드리블이 잘 통하지는 않았어요. 많이 시도를 하지도 않았었고요. 이 중원에서 뭐 베르, 델리알리 선수의 움직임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루카스 모라 선수가 본인이 직접 전진 드리블을 하는 부분들에 성공을 많이 했을 때 이 토트넘에 확실히 기회들이 많이 찾아오거든요. 자, 마시나 걷어냅니다. 토트넘의 드로잉 전개가 됐고요. 자, 이제 후반전 정규시간 육 분 남아있는 상황. 호이베르 측면 루카스 모라. 자, 그대로 크로스 중앙에 손흥민! 아, 빗나갑니다.
지금은 볼을 흘려줘서
자, 중앙에서 스트라이커 역할도 곧잘 수행해주고 있는 우리 손흥민 선수입니다. 이 머리에까지는 맞춰봤습니다만 확실하게 붙어줬던 수비 숫자가 있다 보니까 네, 골대 옆으로 빗나가고 말았고요. 자, 바흐만 골키퍼 중앙으로 길게 차줍니다. 자, 산체스가 붙어주고 있는 상황. 뭐 에릭 다이어나 산체스 저번 시즌에 비하면 정말 많은 발전을 보여주고 있어요. 감독이 바뀐 상황에서 자, 조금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조슈아 킹! 자, 위협적인 슈팅이 한 차례 있었습니다만 이번에도 골대 옆으로 빗나가고 마네요. 시즌 초반에 이 토트넘의 성적은 참 사실 놀랍습니다. 항상 뭐 경기력을 떠나서 경기 내용면을 떠나서 항상 승리를 또 거둬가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는데, 자, 이 승전보를 계속해서 이어갈 필요성이 있겠고요. 케인 선수도 어쨌든 팀에 남기로 결정이 된 상황인 만큼 확실하게 팀에 도움이 되는 빨리 좀 이 정신적인 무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손흥민 알리 왼쪽 측면 이번에도 벌려줬습니다. 베르바인 좋아요. 왼쪽 측면.
발기술이 좋은데요.
자, 그대로 크로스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자, 급하지 않습니다. 시간 소요하고 그대로 중앙에 크로스. 오! 자, 손흥민 선수의 슈팅을 마무리로 토트넘과 왓포드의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는 토트넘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기분 좋은 손흥민 선수의 멀티골 소식 실경기에서도 들려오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펼쳐지는 팔월 이십구일 일요일 밤 열 시 여러분들과 함께 식스맨TV 아, 실시간 편파에서 라이브 중계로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우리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의 멋진 활약 함께 응원해 주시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